안녕하세요. 오늘은 창세기 14장에 대해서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14장은 성경 최초로 비교적 전쟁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나온 장이 되겠습니다. 하지만 이제 아브라함과 롯과 이제 관련된 어떤 전쟁이었기 때문에 이제 기록이 된 것이지, 뭐 이 전쟁의 어떤 구체적인 양상 자체를 강조하고 있지는 않고 있습니다. 대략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제 그돌라오멜이라고 하는 어떤 폭군이 있었던 것 같고, 그 주변 세력들에 의해서 소돔이 이제 지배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그대로 예언이 성취가 된 것인데요. 노아의 세 아들 셈, 함, 야벳 중에서 소돔은 함의 자손이었어요. 함의 자손. 그러니까 함은 이제 가나안 족속의 이제 조상이 되겠습니다. 함이 어떤 예언을 받았습니까? 이제 종살이를 하게 될 거라는 이제 예언을 받게 되었죠. 그래서 실제로 지배를 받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이 소돔이 반역을 일으켰어요. 이제 계속 이제 조공을 바쳐야 되고 이렇게 막 굽신굽신 해야 되니까 그게 마음에 안 들었는지 반역을 하게 됐고, 이에 대해서 그돌라오멜과 그 연합 세력들이 응징을 하게 되는, 소돔이 패하게 되고, 이 일로 인해서 소돔에 살고 있던 롯까지도 잡혀가게 되는 이제 그런 상황이 되겠습니다. 롯이 이제 관련이 있었기 때문에, 이것은 이제 아브라함과 관련된 인물이기 때문에 이제 기록이 된 것이고, 만약에 롯이 거기 없었으면 뭐 기록도 안 났을 것 같은. 왜냐하면 이제 아브라함은 이 싸움에 전혀 개입하고 있지도 않았고 따로 구별이 돼서 13절을 보면 히브리 사람 아브라함이라고 해서 더 구별돼서 이제 표현이 되고 있습니다. 최초로 히브리 사람이라는 표현도 역시 나옵니다. 그러니까 그 셈의 족속이자 헤벨의 자손, 그 계보로 그대로 내려가는 구별된 족속이다라는 것을 명확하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건 역시도 또 차이가 나는데, 그때 이미 문화적으로 여러 가지 분위기적으로 아브라함 족속을 제외한 나머지들은 굉장히 다투고 힘으로써 누군가를 누르고 뺏고 착취하고 싸움이 끊이지 않았다. 한참 전부터 그랬다. 뭐 가인의 후손에서부터도 벌써 성을 쌓고 있었고, 노아 방주 사건 이후에서도 이미 또 아브라함의 족속 외 나머지 족속들은 이제 많이 타락을 해서 싸움과 다툼, 힘으로 누르고 뺏는 것이 끊이지 않았다라는 것을 추측할 수가 있었고, 아브라함은 편안하게 그 주변의 이방 족속과도 이제 화목하면서 이렇게 지내고 있었다. 그런 와중에 롯이 잡혀갔다는 소식을 듣고 어쩔 수 없이 전쟁에 참여하게 된 것이다. 그러니까 싸움의 동기 자체가 아예 다르다. 그러니까 이제 세상에서의 어떤 싸움의 동기는 말 그대로 폭력으로 힘으로 뺏어서 자신들이 어떤 그 힘과 권력을 이제 사용을 해가지고 재물을 빼앗는, 원하는 것을 얻어가는 어떤 그런 사악한 어떤 이유가 되겠지만, 아브라함은 사랑이 이유가 되어서 롯을 구하기 위해서 어쩔 수 없이 싸움에 참여한 것이다. 그리고 거기에 그 유명한 준비된 318명의 어떤 이제 아브라함 족속의 휘하에 있던 어떤 하인들을 동원을 해서, 이 사람들이 이제 뭐 그렇다고 전쟁 훈련을 아주 이제 철저하게 받은 고대 시대 때부터 벌써 그런 사람이라고 보기는 좀 어렵고, 다만 아브라함의 가풍을 따라서 그 가르침대로 철저히 순종하고 하나님의 뜻에 선한 것들에 기뻐하는 어떤 뜻이 있는 마음이 통하는 사람들이다 라고 예상을 하고 있고, 이들을 통해서 이제 놀랍게도 그 기습작전을 하나님께서 성공하게 해주심으로써 롯이 구출을 받게 됩니다. 참고로 롯은 그 전장 13장에서 땅을 먼저 선택했던 인물이죠. 뭐 아브라함이 섭섭하든 뭐하든 간에 먼저 바로 땅을 이제 눈에 보이는 환경이 좋은 대로만 선택했던, 아브라함보다는 영적으로 어린 사람이었고, 그런 사람에 대해서 아브라함이 마치 아버지가 아들에게 이제 선행을 베푸는 것처럼, 대가 없이 선행을 베푸는 것처럼 위협을 무릅쓰고 구하러 갔다. 뭐 이렇게 되겠습니다. 하나님의 모습과도 좀 닮은 모습이죠. 이제 대가 없이 어떤 구하는 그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아브라함이 승리를 하는데, 이것에 대해서 이제 곧바로 멜기세덱이라는 사람이 갑자기 나타나서 살렘 왕이라고 이제 부르죠. 살렘은 이제 당연히 평안, 이제 평강의 왕이 나타나서 아브라함을 축복을 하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라면서 축복을 하죠. 하나님의 이름으로 축복을 하고, 이것에 대해서 아브라함이 가진 것을 10분의 1을 주면서 본인이 더 이제 낮추어서 함께 예배를 드리는 어떤 그런 모습이 보여지게 됩니다. 이것에 대해서 히브리서에서 이제 설명을 하고 있죠. 나중에 이제 아브라함의 계보에서 밑에 이제 레위 지파가 나오게 되고, 이 레위 지파가 그 이제 유대 민족의 이제 기본적으로 이제 어떤 그 제사장 직분을 맡게 되는 어떤 그 직분인데, 이 유대인 족속에서의 그 제사장 직분이 영원하지 않을 것이다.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께서 완전한 대제사장으로서 하나님께서 실제적으로 이제 그 제사장으로서 우리의 어떤 모든 기도와 모든 것들을 받아주시게끔 그 하나님과 우리 사이를 연결해 주시는 분이다 라는 가르침을 주는 게 이제 히브리서의 가르침이죠. 그러니까 따로 구별된 인간이 세운 것이 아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제사장 직분이 완성이 되는 온전한 제사장 직분이 따로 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집, 그 족속에서 그 계보에서 내려오는 제사장 직분 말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성취가 되는 제사장 직분이 있다. 그리고 이것이 나타내는 그 증거가 이제 멜기세덱 이름을 들죠. 히브리서에서. 그러니까 실제로 멜기세덱은 아브라함 족속과는 전혀 상관없이 갑자기 나타나는 인물입니다. 그래서 기원이 어디서 나타난 건지도 몰라요. 그래서 이거를 두고 이제 뭐 옛날에는 아예 그냥 예수 그리스도가 이때도 굳이 십자가 사역 때문만이 아니래도 인간사에 개입해서 나타나셨다라고 이제 보는 어떤 해석이 있고, 또 다른 해석은 따로 그냥 살렘 왕 이제 멜기세덱 사람이 있는데 이런 형태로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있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 족속 외에도 하나님께서 다른 형태로 완전한 제사장을 세우실 수 있다라는 걸 보여주는 하나의 그냥 본이 되는 인물이다, 이렇게 해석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근데 이제 무엇이 정답이다 하든 간에 어쨌든 이제 유대 족속에서 나온 레위 지파에서는 제사장 직분보다는 완전한 제사장 직분, 예수 그리스도의 직분이라는 게 있다라는 것을 드러내는 것이다 라고 보면 될 것 같습니다. 하지만 이제 이 본문 14장에서의 본문의 핵심은 이제 아브라함을 겸손하기 위해서 이런 사람이 나타났다라고 보는 게 이제 일반적입니다. 왜냐하면 놀랍게 승리를 한 거잖아요. 달랑 318명의 사람 가지고 기습작전을 승리를 하게 됐고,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을 낮추고 이 승리의 이유가 하나님께 있다라는 걸 찬송하기 위해서 그런 사람을 보냈다라고 보는 게 이제 일반적인 이 본문 안에서 해석입니다. 이후에 그 아브라함이 이 싸움에 대해서 사랑 때문에 했다라는 것에 대해서 굉장히 명확한 그 어떤 증거가 되는 게, 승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타락한 소돔 사람, 소돔 왕에게 어떤 그 승리자로서의 어떤 재물과 이런 것들을 전혀 받지 않죠. 그냥 딱 취해야 될 만큼, 그러니까 사람들에게 그 자신의 318명의 사람들이 전쟁에 참여해서 힘겹게 일한 것에 대한 그 몫만 정확히 받게 하고, 그리고 이제 그 이상의 어떤 재물은 전혀 취하지 않는, 그래서 자신에게 하나님의 이름이 있기 때문에 타락한 사람과는 전혀 내가 상관이 없다. 저 사람과 저 사람 때문에 내가 무언가를 얻으려고 그렇게 전쟁까지 감당을 하면서까지 이제 수행한 것은 절대 아니다 라는 걸 구별된 것들을 보여주기 위해서. 그래서 또 특이한 점은 소돔 왕에게 말할 때 살렘 왕에게 들은 그 말, 천지의 주재이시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이 표현을 그대로 아브라함이 씁니다. 그러면서 너랑은 내가 전혀 상관이 없다. 너 때문에 내가 치부했다라는 소리를 듣기가 싫다라는 표현을 합니다. 전에 있던 그 아브라함의 실수가 연상되기도 하죠. 그 애굽 왕 바로에게 이제 그 아내가 빼앗길 그만 하면서 거기서 이제 받은 재물 때문에 부유해진 것이 있긴 했잖아요. 어떤 그런 죄에 대해서 완전히 돌이킴과 동시에 악인과는 상종을 하지도 않을 뿐더러 하나님의 이름이 너 때문에 더럽혀지는 것을 원치 않는다라고 하면서 확실히 그 이름 때문에 구별짓는 모습이 되겠습니다. 이 모습은 역시 롯과도 완전히 구별되는 모습이다. 그래서 아브라함이 하나님께서 보시기에 칭찬받을 만한 겸손한 인물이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런 모습을 이후에 있는 모든 성도들은 본받아야 된다 라는 어떤 그런 가르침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실제로 그 다음 장에서는 아브라함에게 이제 어떻든 하나님께서 또다시 계시를 보여주시고 칭찬하시고 복 주시는 장면이 나옵니다. 오늘 여기까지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